이번 영상에서 분석할 경기를 소개합니다. 먼저 맞대결 상대 전적에 대한 내용입니다. 맞대결은 상대에게 얼마나 강하고 약한지에 대한 지표로 사용됩니다. 다음으로 팀 비교 수치 공격에 대한 내용입니다. 공격력에 필요한 모든 지표를 비교 분석합니다. 득점과 유효 슈팅, 어시스트 외에도 슈팅 정확도와 슈팅 성공률을 함께 비교하며 더욱 정확한 분석을 진행합니다. 다음으로 팀 비교 수치 수비에 대한 내용입니다. 수비와 관련된 모든 지표를 비교 분석합니다. 실점과 클린시트는 경기에서 얼만큼의 골이 나올지 산출할 때 중요합니다. 그 외에도 슈팅 허용, 태클, 경합 등 다양한 지표를 비교 분석합니다. 다음으로 팀 비교 수치 지표에 대한 내용입니다. 패스와 크로스, 드리블은 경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성공뿐만 아니라 성공 확률까지 비교 분석하여 더욱 정확한 결과를 산출합니다. 스포츠메시아의 분석 결과입니다. 더 다양한 경기의 분석과 편안한 가족방을 원하시면 아래의 링크로 문의주세요.